데이터를 선택하면 미리 보기 화면이 표시됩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모든 열을 속성이나 metric으로 분류합니다. 속성은 metric을 구성하고 그룹으로 나눌 때 사용하는 열입니다. 연령, 성별, 도시, 달, 날짜 등이 있죠. Metric은 계산할 때 활용하는 열입니다. 비용, 수익, 개수, 백분율 등이 metric에 속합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이미 각 열에 가장 어울리는 값을 적용했지만 각 열 머리글의 아래쪽 화살표를 클릭하면 열을 바꾸고 이름을 변경하거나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에 시간이나 지리적 값이 있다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자동 정보 강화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자면 데이터의 기존 도시열을 바탕으로 국가열을 자동 추가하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원래 데이터로는 불가능한 수준으로 정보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열 이름 옆에 있는 작은 시계와 지도 아이콘을 이용하면 강화 가능한 데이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각 속성 옆에 있는 확인란을 선택하면 데이터 열을 기준으로 새 속성이 자동 생성됩니다. 확인을 클릭하십시오. 동시에 여러 테이블을 내보낼 때는 각 테이블의 머리글을 클릭하면 해당 테이블에 사용 가능한 속성과 metric 일체가 창 하단의 표 형식으로 표시됩니다. 미리 보기 창에서 여러 테이블을 가져오거나 추가 테이블을 업로드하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데이터를 스캔하고 모든 데이터 소스에서 반복되는 개체를 링크합니다. 이러한 개체에는 링크 기호가 표시되며 사용자는 자신의 데이터를 확인하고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이용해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나 시각화 인터페이스에서 이름이 다른 열 사이의 추가 연결을 직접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 다른 테이블의 속성을 링크하려면 두 열의 데이터 유형이 같아야 합니다. 데이터 유형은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열 위에 커서를 올리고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고 데이터 유형 변경으로 이동한 다음 사용한 데이터 유형을 입력하면 됩니다. 분석 및 wrangling 기능 사용 방법을 자세히 알고 싶다면 스프레드시트 연결 및 데이터 wrangling 동영상을 참조하십시오.